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플러스TV입니다. 오늘은 군부대에 들어왔는데 수로관을 놓을 거예요. 수로관이 한 25개 정도 <clears throat> 되는 것 같은데, 자, 이 정도만 갖다 놓고 수로관을 좀 놓고 와서 다음 수로관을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놓았고, 저 끝에는 이제 커팅해서 맞물리는 부분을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저는 흙을 좀 메우면서 정리를 해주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물매는 수로관 쪽으로 잡아주고 수로관에서 15전 정도만 띄우고 메워주겠습니다. 공구리를 바닥에 공구리를 쳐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평탄 작업만 한번 해주면은 오늘 작업은 끝이 날 것 같네요. 자, 이제 점심을 먹고 왔고 오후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일단 여기 있는 흙을 까서 산에 있는 물매를 수로관으로 잡아주고, 여기 바닥은 평탄 작업하면서 흙을 메꿔줘야 될 것 같네요.
자, 뒤에 대메우기는 다 했고 이제 바닥을 평탄 작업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대충 전체적으로 흙량을 좀 맞춰놨고 이제 파이널 평탄 작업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수로관 놓는 것보다 이거 평탄 작업하는 게 시간이 더 많이 들죠.
자, 이렇게 파이널 평탄 작업도 끝이 났습니다. 지금이 3시 46분. 누가 일찍 퇴근하네요. <laughs> 이렇게 오늘 하루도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.